안녕하십니까. 쌍절곤 아티스트 척홀릭, 닉네임은 아리랑 이성훈입니다. 오늘 바꿔잡기 기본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쌍절곤 하실 때 손등 감기를 되게 중요하게 연습을 하시고 바꿔잡기는 좀 소홀히 하시는데, 쌍절곤이라는 무기술은 바꿔잡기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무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쌍, 어, 손등 감기보다도 바꿔잡기가 화려해질 수 있는 기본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꿔잡기는 일단은 두 가지 분류가 있어요. 주고받기라는 동작은 뭐냐면은, 자, 같은 곤에서 같은 곤으로, 같은 곤에서 같은 곤으로 바꿔잡는 거를 주고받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꿔잡는 의미는 같은 곤에서 다른 곤으로, 같은 곤에서 다른 곤으로 바꿔잡는 거를 그냥 저기 바꿔잡기라고 명의를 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강좌를 보시면서 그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수평 주고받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곤을 든 상태에서 수평으로 주고받습니다. 수평 주고받기. 수평에서 같은 곤에서 주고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수평 주고받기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상하치며 주고받기입니다. 상하치며 주고받기. 상하치며 주고받기입니다. 상하치기 배우셨죠? 한 손에서. 자, 상하치면서 같은 곤에서 같은 곤으로 주고받는 동작입니다. 상하치며 주고받기. 자, 다음은 어깨 넘겨 바꿔잡기입니다. 영화에서 많이 보셨죠? 어깨에 넘겨서 주고받는 동작입니다. 자, 바꿔잡기입니다. 자, 어깨 넘겨 바꿔잡기를 연습하실 때는, 자, 한쪽에서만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요. 넘겨서 또 한쪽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깨에 넘겨 바꿔잡기입니다. 자, 다음은 옆 어깨 넘겨 바꿔잡기입니다. 옆 어깨 넘겨 바꿔잡기. 자, 옆 어깨 넘겨 바꿔잡기를 많이 어려워하시는데요. 자, 똑같습니다. 한쪽에서 잡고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잡고 또 똑같이 한쪽에서 바꿔잡기. 이게 잘 되시면 이제 한 템포로 바로바로 연습을 하시는 것입니다. 옆 어깨 넘겨 바꿔잡기입니다. 자, 다음은 목 감아 바꿔잡기입니다. 자, 수평으로 목을 감아서 바꿔잡습니다. 자, 잡는 손은 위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 감아 바꿔잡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등 뒤 바꿔잡기입니다. 자, 말 그대로 등 뒤로 바꿔잡기가 되겠습니다. 등 뒤 바꿔잡기는 중요한 것은, 자, 잡았을 때 치우치면 안 됩니다. 등 뒤로 정확하게 바꿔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등 뒤 바꿔잡기입니다.
자, 바꿔잡기가 보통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이렇게 연습하시다가 등 뒤로도 바꿔잡으시고 또 목으로도 바꿔잡으시고 역으로도 바꿔잡으시고 거꾸로도 바꿔잡으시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연무가 아니 뭐죠, 동작을 연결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초콜릭 아티스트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